검은 밤의 가운데 서 있어 한치 앞도 보이질 않아. 어디로 가야 하나 어디에 있을까 둘러봐도 소용없겠지. 인생이란 강물 위를 끝없이 부처처럼 떠다니다가 어느 고요한 호숫가에 닿으면 물과 함께 썩어가겠지.
가온유플님 별풍선 열 개 수바로마 더 없나?
이런 날 이런 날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나다주세페님 별풍선 열 개 수바로마 더 없나?
이런 날 드스라 봄의 새싹들처럼.
엄정진님
그래서 컷.
예, 알겠습니다.
별풍선 열 개 수바로마 더 없나?
아이, 잠깐만, 합이야.
예, 형님.
머리 다시 감아라.
예, 예?
그 수건 이 집에 이사 올 때 일 년 전에 그대로 걸어놓은 거 그대로. 어, 거기다가 뭐 똥 누고 손 닦고 뭐하고 다시 감아라.
아, 머리 감았습니다, 제가.
그, 어, 이거, 그리고 저기 요즘에 뭐 고민했나? 얼굴이
아, 형님, 머리 왜 감으셨어요, 형님?
얼굴이 감네, 알았어.
아, 아, 뭘 이제. 아, 진짜 감으시면 어떡해요, 형님.
진짜 나 저 수건 버린다, 버린다 했는데 못 버리고 있었어.
아니,
아, 저게 원래 흰 수건이었는데 노란 걸로 바뀐
아니, 냄새나 그래서.
어, 흰색인데.
아!
흰색인데 노란 걸로 바뀌었네. 어.
어?
저 아니에요. 카빈.
야, 야, 그거 치지 마라. 그거 팔십오만 원짜리다.
여기 왕자의 자리에 올라오시.
나다 주세페님 별풍선 오백십육 개 스바로마 더 없나?
진짜 떨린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끊었습니다. 예.
아이고, 채팅방에 우리 여기 또 새로운 큰손분, 어, 나다 주시팬님 본방 뚫으셨습니다.
어우.
와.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오하라 육 개.
고맙습니다.
어, 한번 가시죠, 형님.
풍선 남으신 거, 아이고, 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흥. 뭐노?
아, 아, 땀아. 아, 땀아. 아, 땀아. 아, 아, 땀아.
먹고 살겠다.
고맙습니다.
고마워.
어, 이게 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들 영혼과 그게 다 들리가 있는 거야. 이게 다 이게 들어가 있는 거야.
와, 다 먹겠다, 이게. 팔백 원에.
아, 옛날에 형 저기 캠 방송 한참 할 때는 뭐 하루에 한 오십 번씩 했어. 다음날에 저기 물리치료 바로 받아간다. 뼈가 이 관절이 좀 이제 잘 돌아가야 돼. 야, 니는 머리 왜 감았냐? 안 감아도 되는데. 또 요래가 살짝 감고 수업하려면 일주일 동안 방송하겠네. 어? 집에 비누가 없나? 뭐가 없는데?
아, 집에 샴푸, 샴푸 한번 쓰려고요.
아휴, 참, 너무 아낀다. 보통 사람들이 이제 풍선 받으면, 어, 이제 좀 킵도 사고 컨텐츠 비용하고 하잖아. 카비는 받잖아요. 바로 보고트 돈 바로 들어갑니다. 그게 보고트 이래 들어가가지고 안 나온다. 어, 돈이 안 나와. 안 나온다. 그래서 아까 전에 원재하고 이야기한 게 지금 리니지에서 돈을 안 쓰는 방법이 보스거든. 그래서 잠을 안 자고 보스만 주장장 잡는 거야. 잠 안 자고. 자다가도 일어나 보스 타임 때. 그래야 돈 안 쓰거든. 그걸로 n분의 일로 나누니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맞나 아이가? 자, 팩트 인정해라, 까비야.
아닙니다. 예, 맞습니다.
맞지? 솔직히 그건 맞잖아.
예, 예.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좋은 거는 맞지. 근데 네가 피곤하지.
예, 괜찮습니다, 저는.
네가 뭐 지금 뭐 누구 흉내 내는 게 한석규 씨 흉내 내는 거가?
아니요, 지금 주먹 쥐고 있는데요, 뒤에서.
아닙니다.
아니, 낼락하면 똑바로 한석규 씨 흉내 한번 내봐라. 네 개인기.
아, 아닙니다.
<laughs> 어설프게 따라하지 말고.
아닙니다.
아니, 아니 한석규 씨 흉내 한번 내봐.
반가워요, 닝구씨.
아, 한 명씩 따라하죠, 성대모사.
와, 맛있어.
나는 엠티큐 형 개인기 잘하지.
그게 뭐예요, 형님?
닝구.
안 아파! 아!
아니, 그러니까 뭐 실수한 건 없지. 실수한 건 없는데 한 번씩 내 앞에서 운다. 어, 서른일곱인데 울어요. 형님, 제발 방송에서 내보고 오억 있다는 소리 하지 마라. 어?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다. 풍선 안 터지잖아요. 따지는 거야.
와, 와, 엄마, 와.
어? 내한테. 내한테 형이 오억 있다 해가지고 벤틀리 있다 해가지고 사람들이 풍 안 쏜다. 형이 책임져라. 와, 돌아버리겠는 거야.
와. 얘기는, 에이.
어?
에이.
진짜로. 그 민심을, 미, 그거를 딱 주면 지가 살려야지.
에이, 이건 아니지, 에이.
응?
진우 형님이 철구형이 잘 내주신다.
아, 진우 형님이 또 장난 아닙니다.
진짜 카비야.
예, 형님.
줘봐라.
철빵이니까.
니 차키 줘봐라.
오늘 없어요, 형님. 오늘 가지고지도 않았어요.
고맙습니다.
비엠더블유.
택, 택시 타고 왔어요.
진짜가.
예, 저번에 뺏겼잖아요, 형이. 형이 자꾸 오억 있다 그래갖고서는 뭐 차 팔아라, 애들이 자꾸 그래갖고서는 와이, 와이프, 와이프가 가져갔어요.
아, 아니, 그런 사람이, 아니, 진짜 니 택시 타고 왔다고?
차키를 가져갔다니까요, 진짜로? 방송에서?
세컨 카는 벤틀리. <laughs> 세컨 카는.
네, 성대모사 잘하는데 한번 시켜주시죠.
아, 진우 형님도 좋아하세요.
장난 아닙니다.
예.
아까 뭐 또 성대모사야.
진우가?
아야, 그게 아니고 그냥 저는 뭐 그냥.
예, 장,
진우가 성대모사
장난, 장난 아닙니다, 형님.
아니야.
누구 가수?
아, 이쪽으로 안 가구나.
철구.
응, 철.
아, 철구형네?
아.
예, 예.
어.
아! 이거 이런 거 있잖아.
아이, 또 똑바로 한번 해주시죠, 형님.
기분이 너무나 좋아요. 이런 거.
아, 계속, 계속.
<laughs> 기분이, 기분이.
너무.
기분이 너무나 좋아요. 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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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길르 기분이 뭐 이런 거.
이거 누가 이랬는데?
예.
철, 철구.
이거 철구가 이래.
그게 봄이 너무,
음.
기분이.
너무나 좋아요.
예, 불편하셨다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일단, 일단은 반응은 뭐 반반이다.
예, 불편하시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니, 반응은 조금 웃는 사람도 있고, 어, 반응은 반반이야.
아!
이번에는 자, 아, 이번에는 자, 여러분들, 우리 저 크루들은 개인기가 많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예.
자, 이번에는 저기 이제 또 우리 또, 어, 엠씨 출신. <laughs>
이때만 갑자기?
아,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아니, 엠씨.
아, 자꾸, 아, 성인 엠씨 한 걸 여기서 내가 그러면, 씨발, 어?
이봐라, 여기 봐라.
벗어! 푸시, 푸시! 이거를 내가 어떻게 해.
봐라, 여러분 또 따지잖아. 응?
이렇게 해야 되잖아. 원재 씨 모자 벗어 주세요.
이, 이 큰 민심을 내가 줬잖아. 그러면 와서, 아니, 딱 그거, 그거 말고, 우리 그 가족 오락관 하는
아이, 파, 파트는
아니 근데 카비 형님, 카비 형님 왜 초점이 안 맞아요?
것처럼, 그걸 멘트만 해줘라, 멘트만.
카비 형님, 카비 형님 여기, 여기 앉으시죠? 형님.
응, 여기서.
여기 앉아라.
카비 형님 초점이 안 맞아요.
자꾸 서말하면 내, 내 옆이야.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 즐겁습니다.
어, 그래.
여러분들의 좋은 밤 책임지고 있는 비제이 카메라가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추천 한 번씩 받고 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뭐 그러면서 이제 뭐 또 이제 뭐 옷도 이렇게 하고, 아 덥잖아요. 옷을 입고 입고 그러면은
모자 벗어 주세요.
아, 그러니까, 그 보고 할 때 어떻게 하냐? 만약에 이제, 이제 여자분들이 있잖아.
예.
어? 성인 방송하면.
예.
어, 여자분들이 있으면, 그거를 네가 다 이야기해서 가면 거기 딱,
예, 뭐, 뭐 삼백 카메라분 뭐 이렇게 줌 딱 해달라 그러면은 그 이제 다 looking 들어간다 그러면 쫙 이렇게 크게 만들어줘 갖고서는 그럼 여러분들이 보고 계실 때도 섹시한 부금 하나 틀면은 하나씩이에요.
아!
어? One more! One more! 그러면서 뭐! 조금씩 뭐 영어가 많이 그렇게 필요하지 않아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어?
원모!
Off! Off! 그러면 이제 이제
아이고, 그렇지. 뽀식이 이영식 씨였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성인 방송 드세요, 형님?
아, 그치 뭐.
아니, 아프리카에서 이거 해도 되는 줄 알고, 그거 그대로 갖고 와서 따라하다가 요거 정지됐잖아. 아, 정지 한 두 번 당하고, 정신 바닥 차려가지고.
아, 그럼요.
어, 그다음부터 방송 뭐 잘하고 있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러워. 워, 네가 나의 여자라는 게 자랑스러워.